올 한 해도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도 우리를 인도 동행해 주실 하나님을 함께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예배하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메가 포인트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용어는 프랑스 예수의 사제인 피에르 테아르 샤르댕이 창안한 말로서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궁극의 종착점이라는 뜻입니다. 모든 일에는 돌아올 수 없는 종착점, 즉 오메가 포인트가 있습니다. 하루의 끝, 한 주의 끝, 한 달의 끝, 그리고 한 해의 끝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의 오메가 포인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메가 포인트를 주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의 인생의 궁극적인 종점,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오메가 포인트가 우리에게 있음을 깨우쳐 주시기 위함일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오늘 내가 한 해의 끝을 맞이하듯이 너의 인생에도 종말이 있음을 기억하라라는 메시지를 주시기 위해 시간의 단위 단위마다 오메가 포인트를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인생의 오메가 포인트가 우리의 생각보다 빨리 온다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에게 연말이 몇 번이나 남아 있을까요? 앞으로 연말을 몇 번만 맞이하면 끝나는 게 인생입니다. 그렇게 빨리 지나가는 게 인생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우리 날 계수할 지혜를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남은 날들을 생각해야 인생을 지혜롭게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에 오메가 포인트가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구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 일 할 수 없는 밤이 곧 온다. 여기서 낮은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을 말하는 반면에 밤은 활동할 수 없는 시간을 말합니다. 이것을 예수님에게 적용해 보면 낮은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 해당이 되고 밤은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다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음 이전의 삶을 헛되이 보내셨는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이 임박한 것을 아셨기에 조금이라도 시간을 헛되이 보낼 수 없다라는 절박함이 묻어나오는 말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가지셨던 절박함은 어떤 것이었을까? 오늘 본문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길을 가시던 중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신지라에 해당하는 헬라어 에이데는 능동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지나치듯이 그냥 보신 것이 아니라 주의 깊게 사랑의 눈길로 주목해서 바라보셨다라는 겁니다. 지금 제자들도 날 때부터 소경인 사람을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똑같이 소경을 보고 있지만 그 바라보는 시선이 전혀 달랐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제자들은 날 때부터 소경인 사람을 보면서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라고 묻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에는 누군가의 죄의 결과물로 이러한 재해가 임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이러한 질문을 했던 것입니다. 지금 제자들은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그 사람이 날 때부터 소경이었으니 그 지나왔던 그 세월들이 얼마나 암담하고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런 것을 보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날 때부터 소경이었으니 이것은 필경 부모의 죄 때문이든지 아니면 그 사람의 죄 때문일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죄의 뿌리를 캐고 있었습니다. 날 때부터 소경이었던 이 사람에게 제자들이 하는 말이 들리지 않았겠습니까? 그것이 이 소경에게는 또 얼마나 상처가 되었겠습니까? 나는 날 때부터 소경으로 살아온 것도 힘들고 억울한데 그것이 나의 부모의 죄 때문인지 나의 죄 때문이라고 말하며 나를 죄인으로 몰아가고 있는 이 제자들의 말이 얼마나 가혹하게 들렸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랐습니다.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고 지나왔던 그 사람의 담겨있는 그 아픈 시간들과 상처와 그 마음들을 예수님께서는 바라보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이렇게 예수님의 시선으로 상대방을 바라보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다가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일을 보게 됩니다. 먼저는 성전 미문 앞에 앉아있던 앉은뱅이가 베드로와 요한을 보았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여기서 보고라는 헬라어 단어 에이도는 그냥 눈에 들어오는 것을 보는 겁니다. 아무런 의욕 없이, 아무런 소망 없이 그냥 보고 있는 겁니다. 앉은뱅이의 눈에 그 사람이 주님의 사도인지 아닌지, 그 사람들이 기도를 하러 가는 것인지 물건을 파러 가는 것인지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나에게 동전 한 닢만 던져주면 좋지 않을까, 그러한 시선으로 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앉은뱅이를 바라보는 베드로와 요한의 시선은 달랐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이 절에 보면 그 앉은뱅이는 날마다 성전 미문 앞에 앉아서 구걸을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그 앞을 오늘만 지나갔겠습니까? 그 전에도 기도 시간에 수도 없이 그 앞을 지나갔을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그 앉은뱅이가 앉아있는 그 앞을 수도 없이 지나갔지만, 그러나 그 앉은뱅이가 보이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이날은 성령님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졌고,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앞, 성전 미문 앞 앉은뱅이를 주목하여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은 그 앉은뱅이에게 우리를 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앉은뱅이는 그저 동전 한 닢이라도 얻어볼까 하는 마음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의 말은 그러한 시선으로 우리를 보지 말고 우리 안에 있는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라는 것입니다.
앉은뱅이는 지금까지 자기를 그렇게 주목해서 바라본 사람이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도 이전과는 다른 시선으로 베드로와 요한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성전 앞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의 손을 잡아 일으켜 세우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동안 성전 앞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가 바라보았던 것은 은과 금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마음을 그를, 그를 주목해서 바라보아 주었을 때 그 앉은뱅이는 은과 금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의 시선도 동일합니다. 길을 가시다가 눈에 보이니까 그냥 말을 붙여보는 게 아닙니다. 날 때부터 소경인 사람이 왜 저렇게 됐는지, 누구의 죄 때문인지 궁금해서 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이 살아왔던 지난 날들을 보고 계시는 것이고, 그동안 살아왔던 그 마음속에 있는 아픔과 억울함과 상처들을 주목해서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계신 시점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다른 사람 앞에서 하신 것이 아니라 날 때부터 소경이었던 사람 앞에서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날 때부터 소경이었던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태어나서 지금까지 밤과 같은 시간을 보내었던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처럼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밤과 같은 시간을 보내었던 사람 앞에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희 교회도 몸에 장애를 가지신 분들이 계신데 이해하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저희 아이들과 함께 볼링장에 갔었습니다. 저희 옆에 레일에서는 말을 하지 못하시는 장애를 가지고 계시는 그 동호회 분들이 함께 오셔서 볼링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분들은 볼링을 치는 동안에 수화로 서로 계속해서 의사소통을 하면서 볼링을 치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집에 돌아오는 길에 제 아내와 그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분들이 말을 하지 못하는 것이 많이 불편하시겠지만 그래도 다른 장애에 비해서는 감사한 편인 것 같다.
왜냐하면 외적으로 보면 우리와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가고 싶은데 다 갈 수 있고 다른 사람처럼 똑같이 활동도 하고 운동도 할 수 있고 말은 하지 못하지만 수화로 소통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요즘 티비에도 수화로 통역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래도 다른 장애인들에 비하면 감사한 것 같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에 비하면 시각장애인은 어떻겠습니까? 앞을 보지 못하는데 어디를 자유롭게 갈 수 있을 것이며, 앞을 보지 못하는데 어떻게 운동을 할 수 있을 것이며, 어떻게 하고 싶은 일들을 마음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장애인 중에 시각장애인은 일 급 장애에 속하게 됩니다. 날 때부터 소경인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한다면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밤의 시간을 보내야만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그 날 때부터 소경인 사람 앞에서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서 그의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소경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었을 때 그의 눈이 열리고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이 바리새인들의 귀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문제 삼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소경을 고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앞을 보게 된 소경을 불러다가 신문을 합니다. 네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우리에게 말해라. 그러나 바리새인들의 무서운 신문에도 앞을 보게 된 소경은 전혀 주눅들지 않고 자기가 보게 된 것을 명확하게 말합니다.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바리새인들이 다시 묻습니다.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 사람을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눈뜬 소경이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그러자 바리새인들은 그의 부모를 불러다가 추궁을 합니다. 그러나 그의 부모는 바리새인의 추궁이 두려워서 이렇게 둘러댑니다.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하며 질문을 회피합니다. 소경의 부모가 이렇게 대답했던 이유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면 출교를 당해야 되었으므로 무서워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앞을 보게 된 소경에게는 이러한 두려움이 전혀 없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그 소경을 다시 불러서 문책을 합니다. 이때에도 소경은 그들의 문책에도 두려움 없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한 일을 주저없이 증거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요한복음 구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이 우리들에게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아멘. 다시 보게 된 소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소경은 나의 눈을 뜨게 하신 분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임을 증언하고 있는 것이고, 그분이 바로 메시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경의 대답을 들었던 바리새인들은 분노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그러니까 이 말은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물었던 것처럼 너의 부모의 죄 때문인지 너의 죄 때문인지 소경이 된 네가 감히 우리를 가르치려고 드느냐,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다시 보게 된 소경을 출교시켰습니다. 여기서 출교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마을에서 쫓겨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경제적인 활동, 종교적인 활동, 문화적인 활동, 모든 것을 할 수 없는 제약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부모가 그렇게 두려워했던 겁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날 때부터 소경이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앞을 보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이 보고 싶은 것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이 사람이 가보고 싶은 곳은 얼마나 많았을 것이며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일들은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마을에서 출교를 당한다라는 것은 내가 그토록 원하다는 것을 할 수 없는 제약이 걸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소경은 왜 그러한 제약을 각오하면서까지도 이렇게 대답을 했을까요? 자기가 앞을 보지 못했을 때, 어둠 가운데 있었을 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 때문이 아니었겠습니까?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평생을 어둠 가운데 지내었기에 누구보다도 이 말씀의 의미를 절실하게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나이가 얼마가 됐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래서 그는 그 순간에 자기에게 남겨진 시간을 가장 헛되이 보내지 않는 길, 가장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는 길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나를 사랑의 눈으로 바라봐 주시고 나의 눈을 뜨게 해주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이었습니다. 전에는 앞을 보지 못하였던 소경이었지만 이제는 앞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에 죽음이라는 밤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그는 더 이상 자기에게 주어진 시간을 헛되이 보낼 수 없었기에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인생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어느 숲에 한 신선이 있었습니다. 신선은 키가 크고 무성한 나무 곁에 앉아있는 벌목꾼에게 물었습니다. 이 나무는 몇백 년 생은 좋게 되는데 왜 자르지 않소? 벌목꾼이 대답합니다. 크기만 했지 쓸모가 없거든요. 신선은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 나무는 질이 나빠 쓰이지 못하는구나. 그래서 장수할 수 있었구나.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참 한심하다. 그렇게 바쁘게 열심히 산다 해도 수명이 길지 못하니 얼마나 가련한가. 차라리 나무처럼 무익하면 오래 살 것을. 그때 이 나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난 장수하는 걸 좋아하지 않소. 나의 벗들은 베어져 튼실한 집의 기둥이 되거나 강에 놓인 다리가 되거나 바퀴가 되어 천리길을 달린다고. 그들은 사람에게 기쁨을 주지 않소. 그런데 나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햇빛과 비만 헛되이 받으니 부끄럽기 짝이 없소. 나무는 벌목꾼에게 애원했습니다. 날 가엽게 여겨 뗄 나무라도 써주시오. 그 빛과 열기 속에서 웃으며 죽을 수 있을 거요. 그때 벌목꾼은 도끼를 들고 일어섰습니다. 그때 신선은 그 나무를 보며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불로장생하는 자신이야말로 폐물이라는 것을 자각하면서 이천이십사 년을 하루 남겨둔 지금 마음이 스산합니다. 지금까지 무엇을 했는지 자책하게 됩니다. 물론 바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바쁘게 사는 것과 열심히 사는 것은 동의어가 아닙니다. 바쁘지만 마땅히 해야 될 일을 등한한 채로 하지 않아도 될 일을 따라 살았다면 그것은 바쁘게만 살았을 뿐 열심히 산 것은 아닙니다.
세월을 헛되이 보내지 않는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누군가를 진실되게 바라봐주고 누군가를 진실되게 사랑하며 누군가와 진실된 사랑의 관계를 맺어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천이십삼 년의 오메가 포인트에 서 있습니다. 이 연말에 인생의 오메가 포인트를 생각하면서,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의 오메가 포인트를 생각하면서 예수님처럼 누군가를 진실되게 바라봐주고 누군가를 진실되게 사랑하며 진실된 관계를 맺어가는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그렇게 맞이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연말이 되는 이쯤에 한 해를 뒤돌아보면 또 역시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은 바쁘게 살았지만 정신없이 살았지만 무엇을 위해서 살았는지 몰랐고 정작 중요한 것은 놓치고 살았음을 고백하게 되는 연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삼 년의 오메가 포인트에 서서 우리의 인생의 오메가 포인트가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날이 속히 옴을 또한 알게 하여 주셔서 어둠이 오기 전에, 일할 수 없는 밤이 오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명하신 일들을 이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삼 년 새해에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지 않으면 열어갈 수 없는 시간들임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셔서 그 하루하루를 나의 종말로 생각하며 진실되고 또 열심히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